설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죠. 농협은 설 대목을 대비하기 위해 소비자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다양한 선물 세트를 마련하고 설 특판전을 준비했는데요. 성공적인 설 특판을 위해 추진 전략을 공유했습니다.
다양한 수요를 반영하기 위해
지난 오일 범농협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도 설 특판 종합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농협은 설을 대비해 산지와 협력하여 상품 경쟁력 강화에 주력해왔으며 하나로마트를 통해 프리미엄급부터 실속형까지 천오백여 개의 선물 세트를 준비해 농업인 판로 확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편 농협은 내년 일월 육일까지 전국 하나로마트와 농협몰에서 설 선물 사전 예약을 주문받고 있습니다. 농협 가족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